자, 워존 디코로 올라가 있을게요. 올라가 있고. 야, 이 정도는 나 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! 이번 크리스마스 때 옷 준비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산타복 준비할게. 야, 나 산타복 준비한다. 말리지 마. 오늘부터 검색해야겠구만. 야! 그냥 정면이 혹파인 걸로 나가냐, 어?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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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어떻게 해볼게. 양말 넣든. 산타복 시원한 걸로 준비해가지고 하려니까.
Yes!
넷마블. 야, 싸우고 있네.
항구 앞으로 밀어줄게.
야, 좆됐어. 나 늦었어. 야, 아무도 말 안 해주냐 왜?
앞으로 나가면서.
어? 말 안 해줘 왜?
칼리 보는 중.
칼리랑 칼리 뒤에 있어. 보스 뒤에.
셋이 컷이고 셋이 리더 전부 7시로 넘어오세요.
칼리 찍어줘.
셋이 전체에서 선철.
11시 끝. 11시 끝.
에, 칼리로 와. 칼리바 칼리바.
그 골뱅이 일어난 거.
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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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리
칼리 일어났다.
오케이. 이거야.
거인의 팔찌.
일단 정리 앞에 정리 먼저 하고.
오케이.
빨리 빨리. 예, 깔끔하게 3마리 다 먹었네요.
예.
나이스.
야씨. 일단 최상급 오딘 설계도 상자 나왔고요. 와! 뭔데? 야, 오늘 나 세 개 다 완성되는 거야? 그런 거야? 뭔데? 나눠 먹는 거지? 나눠 먹는 거야. 잠깐만 있어봐. 이게 내 게 아닐 수도 있어. 이게 나눠 먹는 거야. 우리 게 아니야 다. 수삼이네랑 나눠야 돼. 진정해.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. 나눠 먹는 거야. Relax. Relax. 아, 세 마리 맛있다. 김우주씨, 브리씨, 꽃이소씨. 아유, 아, 오딘 좀 만들게요. 근데 이제 오딘을 받으면 이거를 줘야 되는데, 근데 이거를 주느냐 오딘을 가지고 오느냐 이거지. 이게 진짜 좋으니까. 이거는 이제 팡이랑 엔틱 오빠 입찰할 수 있거든. 하나 가져오면 하나 줘야지. 일단 나나 오딘 가져! 오딘 가져오니! 그런 거니! 맞니? 오딘 가져왔니? 야, 두 개 다 받은 거니?
있잖아.
이거 띄우셔야 돼.
아, 나와야지 이거 제발.
저거 몇 번짜리인데 방금?
오늘 실화 떴는데 여기까지 가자.
이거 가야지. 잠깐만 있어봐. 어디 갔니? 50% 나와야지. 이거 안 나오면 대역 죄인 아니니?
그거 안 뜨면 이제 엔팅 형보다 똥손.
<laughs> 제발 제발. 50%다. 이거는 무조건 맞아있다. 3, 2, 1.
Run.
개똥산!
아!
어디 갔어?
아, 씨발. 아니 왜 안 나오냐 이거. 아, 씨, 오늘 충전 많이 하네. 오늘 진짜 한 1,000만 원 쓰는 거 아이가? 아이, 뭐 됐어 마. 오딘이 중요하지 지금 어? 22만 좀 비싸긴 한데. 아, 22만 너무 비싼데. 아, 씨. 산니! 오딘 배우자 얘들아. 아유, 그래도 제 차례 와가지고 또 이렇게 갑시다. 간대! 홀! 그렇지. 오늘 존나 세지네! <laughs> 나이스! 아유, 투력 올라간 소리. 아, 돈이 없다. 36만 가는 거야. 이번 달 목표는 36만이었어. 일단 형들 오늘은 제가 노드작을 좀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막간을 이용해서.